아브실 레온.
제가 지금 방송 안 돌리고 막겜 하고 자려고 그랬는데 여기 팀원분들이 원하셔서 일단 레코딩 한번 해볼게요. 아, 막겜 이겨야 되는데 이길 수 있을까?
사악한 마법은 해질녘에 눈을 뜨는 내가 앞장서겠다.
화이팅 화이팅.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방송 돌리라고 해놓고.
불탄 고리를 눈치해 고개를 돌려선 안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가 아부실만 계속 해왔던 레오나 원챔 서폿만 해왔던 유저고요. 그냥 레오나 하는 사람 정도? 오. 근데 거의 저렇게 구독한다고 하시고서 구독 2번 누르더라고요.
굶주린 별이 달을 삼켰군.
일단 믿어봄. 오, 밀릴 것 같죠?
장막에 가려진 악에 맞서려 먼저 악을 알아야 해.
선이랩.
악의 무리, 검은 태양과 모두 휘두르.
라칸이 W 찍었나 Q 찍었나 아직, 아, Q 찍었네? 피했는데 일단 원딜 카이사님 대신에 제가 많이 두드려 맞아서 좀 그나마 다행.
빛의
긁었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 뭐가 없음. 제가 피가 반피 깎이기 시작해서.
빛을 삼킨 자, 그게 바로 나다.
제가 LOL을 어떻게 배웠냐면 보통 이제 저랑 듀오 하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실제 들어와서 이렇게 의견 주신 분들한테 LOL을 배웠거든요.
이 땅의 악을 모두 잠재워 주마.
그리고 판수만 많지 이게 실력 자체가
좋아.
사람이 좀 아직 못됐달까?
일식은 결국 끝나기 마련.
그런 느낌인데
하지만 증거는
라칸을 들고 있어요. 트타는 좀, 아, Q. 라칸 Q 한번 때렸는데 살아나오면? 살아나오면? 일단 여기까지.
느려 터져선. 태양 없는 땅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이 자리에다 와드를 꼭 해야 되거든요. 이 요정 불빛? 이게 이제 패치가 돼서 다른 LOL 방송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전문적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뭐랄까 사람 자체가 <laughs> 이렇게 막 수치에 강하고
그림자는 내게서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
한 게 아니라서, 아, 다 빨리 W 긁히기 전에 집 가고, 이제 와드 자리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8개가 있더라고요.
선택받은 이유는
거기에다 이제 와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번 패치 때 옵젝이 좀 세지고 방마저 올라간 그런 옵젝들, 그리고 제어 와드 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것도 다 변했고, 서포트 퀘스트, 라인별 퀘스트가 생겨서 3렙 되기 전까지 라인에서 지금까지는 다른 데 뻘짓 안 하고 경험치 잘 먹은 것 같거든요.
새벽이란 앞으로 다가올 세계의 징조.
라인 안 미시는 것 같아서 일단 안 칠게요.
눈을 떠라. 하늘이 열렸으니.
안쪽에? 이렇게? 여기. 오케이. 뭐야? <laughs> 여기 와드 있나?
이것이 완전함으로 향하는
대포 먹어야 되는데. 대포 못 먹으면 완전 피눈물 나죠. <laughs> 먹을 수 있게. 전판에 제가 이제 트타분이랑 했거든요. 저보고 양민이라고 하더라고요.
길치.
<laughs> 바텀 미아 올라간 것 같거든요. 같이.
학살 중입니다.
나 늦은 것 같긴 한데 좀 빨리 따라가 보고. 약간 좀 살아주게. 된 것 같죠? 나이스.
정의의 냉기가 너를 감싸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근데 와드 자리 약간 지금 삐껴가서 그래도 되나? 와드 자리가 별로였어. 라칸이 의지가 굉장히.
민원은 여기까지다.
리신 좀 도와주고, 그리고 저는 바로 또 원딜님이랑 귀한 타임 꼬이면 안 되니까 미드 좀 잠깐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을 것 같아. 일단 용이라도 빨리 치고. 이쪽으로 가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니었는데. 아, 일로 와버렸네. 일단 없는 척 하면서. 아, 이게 또 일단 Q로 지금 굉장히 위험스. 오케이, 살았다. 살았으면 됐고. 집 타임이 꼬여서 지금 못 가고 그냥 바로 트타 한번 찔러볼게요. 찌를 수도 없겠다.
이 검으로 마녀를 심판해주마.
근처도 못 감.
적에겐 오직 죽음뿐.
일단 좀 집중해서 해볼게요. 일단 이겨야지 뭐. 그죠? <laughs> 이겨야 뭘 하던지, 구독을 하던, 싫어요를 하던, <laughs> 취소를 하던.
마지막 빛이 다가온다.
아깝다. 까비. 딱 한 대가 안 들어왔어, 라칸.
빛은 소용없다. 내 방패만.
와드가 안 돼 있어서 일단 와드부터 하고. 이게 실시간으로 원딜님이랑 보이스가 안 되니까 어쨌든 delay가 있거든요.
시커먼 안개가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있다.
라칸이 이제 여기서 더 안 됨. mana가 없어, mana.
별빛이여, 텅 빈 별빛이여.
일단 점화 빼고 집에 못 가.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mana랑 피랑 다 약간 그지 상태인데
그대의 악을 내 손으로 멸하리.
학살 중입니다.
궁 딱 한 번 쓰고 궁 mana가 없어. 아, 지금 mana 돌았거든.
칠흑
그라가스는 이거 어떻게 살리지? 카이사님 더 이상 하면 안 돼. 이거 근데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은 아니에요. 나이스. 와, 이렇게 한다고?
이 땅에 님의 악.
이제 mana가 없어. 진짜야. <laughs> 다 짜냈어. 아, 센스.
칠흑 같은 밤과 검은 태양 사이 우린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늘 그 너머를 보았지. 진정한 공포는 아직 오지 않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래된 두 갈래의 길이 저 위에 하나, 이 아래 하나일 테니. 정의를 위해 싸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불타는 고리를 의심하고 고개를 돌려서 잔인한 하늘이여, 붉은 얼음이여, 이 받아주소서.
집을 못 가겠는데? 어쨌든 가야 돼.
영원히 타오를 태양의 고리, 그것이 우리의 수호자. 고대 시대 사라져. 우리 기사들은 그 불결스럽고 추악한 왕좌를 부숴버렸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대 시대가 이 땅을 떠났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굶주린 빛의 소자, 이 수많은 선택받은 이 몸을 돌봐주소서. 장막에 가려진 악에 맞서려면 먼저 악을 알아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목숨을 거두어 주마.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구독해주시나? <laughs> 요즘 구독 귀신. 일단 저는 막게임이니까 여기서 이제 방송 종료하고 종종 놀러와주세요. 거의 보는 사람이 없거든요. <laughs> 자주 오시는 분도 있긴 한데 거의 한두 분 정도? 내일 또 방송 시간에 그때 뵐게요. 알림 설정 해놓으면 아실 수 있잖아. 일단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이제 저는 끌게요.